아내가 가장 힘들어하는 남편 유형. 도대체 왜 저 사람과 있으면 더 외로울까요? 같이 살고 있는데 왜 함께 있는 느낌이 없을까요? 아내를 가장 힘들게 하는 남편은 감정 없이 기능만 남은 남편입니다. 살아는 있는데 함께 살아주진 않아요. 밥은 같이 먹고 집도 같이 쓰고 대화도 하긴 해요. 그런데 아내는 점점 혼자인 느낌을 받습니다. 왜일까요? 그건 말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감정이 안 보이기 때문이에요. 공감 없는 남편, 반응 없는 남편은 아내에게 벽처럼 느껴져요. 심리학적 근거. 심리학에선 이런 관계를 정서적 결핍 관계, 즉 emotional neglect relationship라고 부릅니다. 이런 남편 유형은 아내가 힘들다 해도 그래서 어쩌라고 식의 반응. 아내가 감정을 말하면 그걸 왜 이제 말해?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 않고 회피합니다. 논리로 감정을 누르려 합니다. 결국 아내는 이렇게 느끼게 돼요. 나는 설명해야만 이해받는 존재야. 말해도 소용없다. 혼자 애쓰는 사람 같다. 그리고 그 지점이 바로 감정 소진에서 거리감으로 관계 포기로 이어지는 무서운 패턴의 시작이에요. 요점 정리. 아내가 힘들어하는 남편 유형은 말이 없는 남편이 아니라 감정이 닫힌 남편입니다. 공감 없는 반응은 아내를 고립감에 빠뜨립니다. 부부는 함께 살아야지. 기능적 동거인이 되면 관계는 무너져요. 따라해보세요. 논리보다 감정이 먼저입니다. 듣는 것이 사랑의 시작입니다. 혹시 지금 당신이 듣고 싶은 말이 있다면 그건 당신이 사랑받고 싶은 방식이에요. 이 영상이 와닿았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사랑은 말이 필요하고 말은 마음을 다시 이어주는 끈이 됩니다.